이런 분들 진짜 많으실 거예요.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고. 저도 예전에 많이 이랬었고. 그래서 오늘은 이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를 때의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말 자체가 좀 말이 안 돼요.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는 상태가 둘이 말이 안 돼요. 그리고 싶다는 말은 내가 식물이 가득한 어떤 공간을 그리고 싶다든지, 아니면 어떤 건축물을 그리고 싶다든지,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한 캐릭터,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그리고 싶다든지, 어떤 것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뭔가 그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시는 걸 텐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는 애초에 이 소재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어떤 거를 그리고 싶다는 소재 자체가. 소재가 있어야 뭔가 그림 그리고 싶은 마음이라는 게 생겨서 이제 딱 이렇게 캔버스를 켜고 혹은 종이를 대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건데, 뭘 그려야 할지 모르겠다는 상태가 그림을 그리고 싶은 거랑은 안 맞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상태는 그냥 인정받고 싶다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인정받고 싶다라는 말은 즉슨 이 명예를 먼저 원하는 마음인 거죠. 그림 그려서 SNS에 올리고 싶고 사람들의 이제 반응도 얻고 싶고 막 어디 올려가지고 인스타에 올려서 좋아요도 얻고 싶고 그냥 잘 그리시네요 혹은 아 이런 거를 그리셨네요 하면서 타인의 인정이라는 걸 받고 싶어서 그림이라는 거를 그려야겠는데, 그러니까 그림 그리고 싶다는 마음에서 먼저 출발한 게 아니다 보니까 뭘 그려야 할지 모르겠는 상황이 오는 거죠. 이런 거는 보통 이제 잘 그리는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의 그림을 봤을 때, 혹은 이제 그림으로 잘 인정받고 있는, 흔히 이제 SNS에서 반응이 좋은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이런 마음이 문득문득 올라오실 거예요. 아, 나도 이제 그림 그려야겠다 라는 말은 그림 그려야겠다라는 말보다는 인정받고 싶다, 나도 사람들한테 반응 좀 얻고 싶다, 그림 잘 그린다는 소리 좀 듣고 싶다, 존잘 취급받고 싶다, 이제 그런 마음인 거죠. 그래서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상태는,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다른 사람에게 그림 그린다, 그림 잘 그린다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뭘 그려야 될지 안 떠오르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것들을 내가 먼저 그리고 싶다고 생각을 한 사람은 그냥 바로 그림으로 그려요. 그러지 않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사람들의, 그러니까 외부 반응이 아니라 정말 자기 내면에서 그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림으로 옮깁니다. 근데 그러면은 이제 결과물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자연스럽게 SNS에 올리든 안 올리게 되든 그냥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 그런 욕구 자체는 충족이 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런 말을 안 해요.
그림 그리고 싶다면 그냥 그리면 되기 때문에. 근데 그림 자체를 그리는 거는 그렇게까지 관심 없고, 관심은 있지만 요것보다도 요 명예라는 것에 조금 더 관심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인기 있고 싶고 반응 있고 싶고 하는 사람은 그림 그려야 되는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는 상태가 올라옵니다. 사실 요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요 생각을 하긴 했는데 내가 그렇게 명예를 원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요. 이 제 얘기를 듣고 바로 아 맞아, 사실 나 그림 그리는 것 자체보다는 좀 사람들한테 인기 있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것 같아, 이렇게 올라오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래서 아마 요 명예를 더 얻고 싶은 분들은 아마 이제 그림을 안 그리고 계시거나 아마 그림으로 인해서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아보신 분들일 거예요. 엄청 아픈 경험이 있는 분들이죠. 스스로한테 엄청나게 실망을 했거나 아니면은 정말 좋아하는 순수한 마음으로 그렸는데 다른 사람에게 되게 듣기 싫은 쓴소리를 들어서 트라우마가 생겼거나. 그래서 어떤 쪽인지 한번 돌아보셔야 해요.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분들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할 만한 질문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자기가 그림을 안 그리고 싶으니까 이런 질문이 머릿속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안 그리시는 분들은 여기서 휴식이 필요하신 분일 수도 있고 이런 내면의 아픈 스트레스를 가지신 분들일 수도 있어요. 제가 수업을 항상 강의를 할 때도 과제를 안 해오시는 혹은 못 해오시는 분들 중 대부분이 요 두 가지 유형에 속하신 분들이에요. 굉장히 큰 스트레스가 있어서 정말 그림을 그릴 마음의 여유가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그림을 그렸을 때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할까봐 되게 못 그린다, 아니면은 무반응인 게 되게 두려우신 스트레스가 있으신 분들이나 혹은 그림을 너무 많이 그려서 의무적으로 그려서 그 즐거움보다는 압박감이 되어버렸을 경우에 이제 번아웃이 와버린 거죠. 그런 분들은 이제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은 한번 자기 내면을 좀 돌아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단순히 자기가 그림을 그리고 싶다라는 마음이 정말 순수하게 그리고 싶은 마음에서만 오는 생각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금 정리하자면 이 질문이 머릿속에서 이제 나오신 분들은 그림을 그려야 하는 압박감을 갖고 계셔서 안 그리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림 그리는 것 자체보다는 그림으로 인한 명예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명예를 원하게 된다면 애초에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라는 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안 그리게 됩니다. 언제 잘 그리게 될까? 어떻게 하면 빠르게 잘 그리게 될까? 이런 생각만 하고 있죠. 정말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은 그냥 말없이 묵묵하게 그리고 있겠죠. 근데 그냥 단순하게 명예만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을 찾아보지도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여기에 시달리고 계실 거예요.
그림을 그려야만 한다라는 압박감을 갖고 계신 분들이죠. 그 그림을 그려야만 하는 이유는 다양하게 있겠죠. 처음에는 이제 인정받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출발해가지고 가는 게 대부분이고요. 자기 자신을 지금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인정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그리는 분들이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경우에 속해요. 아니면은 이제 이 단계를 조금 넘어서서 그림이 어느 정도 능숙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벌이를 해야 한다, 그림으로. 아니면은 포트폴리오를 쌓아야 한다. 요거에 대한 압박감 때문에 이제 그림을 많이들 못 그리게 됩니다. 너무 지쳐버린 거죠. 이 압박감 때문에. 그림 그리는 것 자체는 사실 하나의 과정이고 행위잖아요. 근데 이 행위 자체를 즐기게 된 게 아니라 요걸로 인한 결과물에 너무 집착하게 돼버린 거예요. 요거는 이제 과정 행위가 끝나야 따라오는 건데 결과물로는 뭐 타인들의 인정이 될 수도 있고 그냥 이제 포트폴리오나 돈이 될 수가 있죠. 위에 말한 요 세 가지죠. 그래서 요것들의 결과물에 너무 치중되어 있지 않은지 또 스스로를 다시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도 요 세 가지에 너무 매몰돼가지고 최근에 굉장히 번아웃 상태로 와서 스스로를 돌아본 결과 제가 이 두 가지에 굉장히 큰 중심을 두고 있다는 걸 깨달아서 다시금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이 결과물에 치중되어서 행동하는 것이 왜 문제가 되냐면 요거는 그림 그리는 과정이나 행위 자체를 즐기는 게 아니라 외부 현실에 이제 집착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치게 돼요. 번아웃을 불러옵니다. 엄청난 번아웃을 불러오게 되고요. 무기력에 빠지게 돼요. 뭐 사람들 다 이런 것 때문에 그림 그리는 거 아니에요? 다 인정받고 싶고 그림으로 돈 벌고 싶어 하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근데 요것만을 바라보고 간다면은 반드시 어차피 내가 즐기지 못했던 압박감을 가진 만큼 정확하게 그 쉬고 싶었던 만큼 번아웃과 무기력을 불러오기 때문에 내가 그림을 그렸던 이유와 그림을 그리는 동기 자체를 요 행위와 과정 자체로 다시금 되돌리는 그런 마음의 전환이 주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저 또한 지금 이런 과정을 얻는 중이죠. 강사로 활동하고 유튜브가 잘 되면서 돈벌이자와 제가 경력이 될 만한 포트폴리오를 영상과 그림으로 계속 계속 쌓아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그림을 원하는 거를 다 그릴 수 있는 실력을 갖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즉 그림을 전혀 그리지 못하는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이 번아웃과 무기력을 방치하면은 그림을 못 그리게 돼요. 정말로. 그림을 못 그린다는 게, 그림을 잘 그리고 그림을 그릴 줄 아는데도 불구하고 못 그린다는 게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정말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지만 진짜 <laughs> 정말 그림을 그렸다 하면 다 미완성 폴더에 들어가고 선 하나도 긋는데 굉장히 힘이 들고요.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는데 의자에 앞에 앉는 것부터가 정말 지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림 인생 27년 만에 처음으로 몇 달째 그림을 아예 안 그리고 강의도 다 쉬고 있을 정도로 이 번아웃과 무기력이 심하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그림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행동하는 동기가, 내가 그림을 그리는 동기가 결과물에 치중되어서 사람들이 인정을 받고 싶고 포트폴리오를 쌓아야 하고 그림으로 돈을 벌어야 한다라는 요 결과물을 위해 달리는 마음이라면 어차피 나중에 저처럼 번아웃과 무기력에 시달려서 절대 그림을 못하는 그런 상태가 반드시 옵니다. 내가 그림을 그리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그 마인드셋의 전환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돌아가게 되면요. 그러니까 내가 다시 정말 그림을 그리고 싶은 요 상태로만 다시 돌아간다면 결과물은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정말 순수하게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으로 행동했던 거라면 사람들의 인정이라던가 명예, 그러니까 인기죠. 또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고, 이게 따라오면 자연스럽게 작품과 돈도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림을 진짜 잘 그리고 싶은 사람이 다작을 하게 되고, 다작을 하는 사람이 실력이 오게 되고, 실력이 있는 사람이 결국 인정과 명예를 얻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수요가 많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돈벌이 될 수단도 많이 늘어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림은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면 자기가 그림을 그리고 있는 동기가 어떤 거를 위한 건지 한번 되돌아보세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잘 그려야 돼. 지금 나는 못 그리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이런 생각이라거나, 아니면 그림 그리는 게 익숙하신 분들은 나 그림으로 돈 벌어야 돼. 포트폴리오 쌓아야 돼. 이런 생각으로 별로 그닥 즐겁지 않은 마음으로 그림을 그리고 계시다면 그건 나중에 100% 저처럼 번아웃과 무기력을 불러올 테니 마인드셋을 한번 다시 이 그림 자체가 즐거워지는 마음으로 되돌려 보세요. 이걸로 순수하게 그림을 잘 그리고 싶은 마음으로 되돌리는 데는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웃풋이 있으려면 인풋이 있어야 하듯이 그냥 즐겁게 애니라던가 게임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그림을 감상하는 인풋의 시간이 필요해요. 인풋은 출력, 그 입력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리고 싶게 만들었던 그런 컨텐츠들 있잖아요. 다른 잘 그리는 사람들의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작화가 예쁜 애니메이션이라든지 그래픽이 예쁜 게임이라든지 영화나 드라마 등 여러분들을 그림을 그리고 싶게 만들었던 그 순수한 동기를 불러일으켜주는 그런 컨텐츠들을 아무런 생각 없이 아무런 압박감 없이 감상하고 즐기면서 휴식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요 결과물에 매몰되어서 지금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분들께는요. 제가 요즘 이러고 있어요. 되게 좋더라고요. <laughs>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압박감에 살았을 때는 점점 그림 그리는 게 지쳐서 더 이상 그리고 싶지 않아져서 정말 못 그리게 됐는데, 다시금 휴식을 취하고 아무 생각 없이 내가 예전에 좋아했던 애니메이션이나 게임들을 하고 나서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쳤다, 안 그리고 싶다 라는 마음보다는 다시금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마음이 올라오더라고요. 물론 아직 그리진 않고 있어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싶을 때 그리게 되겠거니 하면서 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나한테 어떠한 걸로도 압박하고 채찍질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돈벌이나 그런 것 때문에 당장 하던 일을 그만두실 수 없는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그런 분들은 일단은 계속 그 일을 압박감에 의해서 행동하더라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그거를 내가 만들 수 있다면 휴식하는 기회를 만들라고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그거 압박해서 스스로를 쥐어짠 만큼 나중에 그대로 무기력으로 되돌아오기 때문에 지금 쉬나 나중에 번아웃이 와서 쉬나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꽤 큰 결단을 한 거죠. 강의와 이런 것들을 다 그만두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하면서 운동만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최근에 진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색하고 또 그림을 못 그리게 됐다는 게 굉장히 속상했었는데 충분히 쉬고 나니까 이 휴식을 취하는 것도 그림을 그리는 시간만큼이나 굉장히 필요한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정리해보자면은 그 성장하고자 하는 그 행위 자체를 즐기는 동기부여 방식이 있고요. 나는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어. 나 돈 벌어야 돼. 나 포트폴리오 쌓아야 돼. 하는 것처럼 나에게 없는 것을 자꾸 결과물로 찾으려고 하는 이제 결핍된 마음으로 행동하는 그런 동기 두 가지가 있는데, 이 결핍 동기로 행동했을 경우 번아웃과 무기력을 불러오고 나를 지치게 만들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성장하고자 하는, 내가 그냥 그림 자체를 즐기고자 하는 그런 순수한 순수 동기로 내 마인드셋을 되돌아갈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요거를 되돌리는 방법은 휴식입니다. 자, 좀 정리가 되셨으리라 믿어요. 그림을 그리고 싶은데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질문이 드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얘기한 내용을 여러 번 곱씹어 보시면서 본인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마음을 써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근에 너무 결과물에 매몰돼서 번아웃을 겪고 이제 영상도 안 만들고 그림도 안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경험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림으로 인해서 그림이 즐거워서 시작했지만 굉장히 즐거운 만큼이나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가면서 그림을 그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그런 얘기로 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